입질은 받는데 후킹이 안 돼.
입질은 봤어?
꽁 치고 있었다고.
응.
일단 저기는 배 때문에 안 되겠어.
에이구.
나중에 주세요. 내일 줘, 내일.
아, 밑걸림인가? 아씨, 걸렸나봐.
내일 와.
아, 이런.
밑거림도 있나 여기.
젠장.
아이고, 너무 바닥에 있나 보다.
에이, 그런가 보다. 아,
어, 갈치네.
어? 갈치네.
어,
아씨, 밑걸림인 줄 알았어.
다행이다.
딱 볼락대라서 이게 힘들, 어, 좀 사이즈가 된다.
근데 크, 크니까 무거웠구나.
아, 없다. 아, 낚시대 힘들다, 이씨.
잘했어. 무서운데? 너무 커서. 어, 그래도 얘는 파닥거리고 그런 건 없네.
어.
어, 잘했어. 오, 진짜 크다. 뭐 이거 이 집은 갈치가 크구나.
여기서, 여기서 딱 앉아서 우리 동수가.
뭔데?
뭐야, 이거? 짱, 짱네. 나온다. 집게 어디 갔노? 아, 어, 씨, 이거.
빠지나?
뭐, 뭐야, 어디 갔어? 어, 털렸다. 어, 밑에 있다.
설마.
밑에 있다. 에이.
어, 내가 갔다 올게, 올게.
어? 내가 갈까?
아니야, 여기 길 있네. 이쪽은 그냥, 그냥 그 빠지만 있고 요렇게 가야 저기 방파제 갈 수 있는데, 아니면 요렇게 가-
이거 차 타고 일로 가라고?
아니 그냥 걸어, 걸어서 가도 되고. 아, 차가 저기 있긴 한데 살짝 걸어서 이렇게 돌아보면.
어. 이거 멀리, 어, 저렇게 멀리, 뭐, 응?
저 봐, 사람 봐봐.
사람이 있는 거야?
위에 사람이 다 서 있어.
아, 아, 저기 다 사람이야?
어, 어.
<laughs> 군데군데 서 있지.
아, 그렇구나.
거기서는 길이 없어, 오빠.
여기는?
여기는 그냥 이게 끝이야. 빠지고, 여기가 끝이야.
어,
아, 저기 엄청 머네.
어, 어, 어. 이거 한참 돌아간대, 이렇게 돌아서.
여기도 갈치 잡혀요?
예.
오, 몇 마리 잡으셨어요?
한 여섯 일곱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갈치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오, 맞죠? 오늘 갈치, 물이 좀 안 간다고 그러더라고.
물도 안 가고 만조가 되면 또 들어올 수도 있어. 어제도
오, 열두 시간 만조던데. 아, 여기도 갈치 잡히나 보네요.
여기 어제 아침에 대박 났어요.
아, 어제 아래요?
예. 오늘도 만조대가 안 들어오면 헛방.
응? 아, 만조 때 안 들어오면 헛방이에요?
예, 초저녁에 잠깐 들어와 안 들어왔으니까.
맞아요. 초저녁에는 잡히더니 이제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럼 만조되면은 이제 물고기 잡히겠네요.
낚시 어디서 하시는데요?
어디지? 저 거류요.
아,
여기가 더 좋네요. 거기보다.
저 어제 아랫게 많이 잡혔어.
아, 뭐 여기 이렇게 넓은 줄 모르고 거류에서 했는데.
이건 자리 없었어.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집에 가서 그렇지.
맞죠?
자리 없습니다.
거기도 자리 없었어요. <laughs> 근데 나중에 가더라고요.
어, 씨알이 좋아가지고 들어.
아, 많이 잡으세요.
예.
여기도 잡힌대.
뭐, 어디, 여기?
어. 근데 오늘 안 잡히는 날이래. 우리 맞다. 어, 생각보다 높네.
음, 여기 어떻게 왔다 갔다 해요?
헉, 오, 생각보다 높다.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 봐야 되겠다.
나는 다음 주가 마지막 공연이야. 어, 그 느낌이. 다음 주가 마지막 갈치 낚시하고.
잡으셨어요?
아니, 좀 못 잡았어요. 저 옆에 선수 있으니까 선수님 구경을 하러 왔어요.
어.
오늘 요, 요 자리에서 장원이.
헉, 몇 마리 잡으셨어요? 많이 잡으셨어요?
조금
헉, 여기 위험해가지고 어떻게 서 있어요? <laughs> 완전 서커스인데.
다리, 다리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이고야.
이거 집에 들어가 있던가요?
응? 아니, 위에 떠 있던데.
우와.
확실히 안 시원하지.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그걸로 근데요. 우리가 실력도 없는데.
엄청 높다.
이렇게 다 들어먹고.
밑에 있다. 밑에 올릴 때도 조심해야 되겠다. 오, 또 날라온다. 저기 같이 날라온다.
어, 잡았네. 갈치 계속 나오네.
아까도 아저씨 잡았어.
어.
다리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대, 여기 서 있으려면.
아, 콜라 소스 콜라랑 같이 놔두고 그냥 계속 거기서 하면 되겠네.
어, 어, 맞아. 쿨러 얹어놓고.